창사 이십칠 주년 기념 CJB 여덟 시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부터는 이범석 청주시장 모시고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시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희가 이제 뉴스를 하고 있는 이곳이 바로 초정 치유마을인데요. 먼저 어떤 곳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초정약수는 세계 삼 대 광천수로 유명하고 특히 세종대왕께서 어, 이곳에서 눈병을 치료하시면서 어, 한글 창제 작업을 마무리한 역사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시민 여러분과 관광객 여러분들의 치유와 힐링을 하, 하도록 초정 치유마을을 조성했습니다.
음.
초정 치유마을은 어, 이곳 초정 치유공원과 그리고 두 개의 건물로 구성되는데, 어, 건물 내에는 어, 초정 약수를 포함한 다양한 스파 치유실, 또 온열 테라피, 어, 그리고 명상 어, 체험 프로그램실 등 다양한 시설이 있습니다.
음.
이곳 초정 치유마을에 어, 자주 오셔서 치유와 힐링도 하시고 즐거운 추억도 많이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네, 초정 치유마을도 있지만 이곳 초정을 중심으로 크게 관광 벨트화를 청주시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요. 네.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들이 담겨 있는 건가요?
네, 에, 초정 치유마을 개장이 되었고, 어, 그리고 기존에 초정 행궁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내년에는 두 개의 새로운 관광시설이 준공이 됩니다.
음.
먼저 지난해 민자 유치한, 어, 초정 미디어 아트 전시관이 준공되는데, 어, 아마 새로운, 음, 유망한 관광 명소가, 어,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 또 사주당 태교랜드가 내년에 준공이 되는데 이곳에서는 태교에 대한 다양한 전시체험 교육 등, 어, 새로운 콘텐츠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음.
아마 이 두 시설이, 예, 준공이 된다면 이곳 초정이, 예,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관광 명소, 전국에서 많은 사람이 찾아오는 그런 관광 명소로 더욱 발전하리라 믿습니다.
음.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이범석 청주시장님 하면은 뭐 여러 가지 공약도 있었지만 이제 꿀잼 도시 청주를 이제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곳 이제 초정리를 포함해서 어떤 구체적인 구상을 갖고 계신지도 말씀해 주시죠.
네, 에, 민선 팔 기에서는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예, 즐겁고 세-, 어, 행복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꿀잼 도시 만드는 것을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곳 초정, 어, 관광지와 함께 인근의 에, 낭성, 음, 전국 최대 규모의 코베아 캠핑랜드가, 아, 후년에, 에, 준공될 예정이고, 또 미원에는, 어, 동번을 최근에 매입을 해서 추가로 자연 휴양림을 조성하고, 어, 숲속 트레, 어, 트레킹길도 새롭게 조성을 하고, 또 기존의, 에, 옥화 자연 휴양림에는 치유의 숲 등, 어, 다양한, 어, 추가 시설을 조성을 해서 인근의 옥화 국가 연계해서 동남권 관광 휴양벨트를 어, 조기에 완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그리고 어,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그동안 특히 아이들이 좋아했던 물놀이장, 어, 사계절 놀이터로 이용하고 있는데, 어, 현재는 사 개소를 운영하고 있지만 오창, 오송 등 이 개소를 어, 추가로, 어, 준공을 할 계획이고, 어, 그리고, 어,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늘 건강하고 또, 어, 수영 등 다양한 생활체육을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국민체육센터인데, 올해는 오송복대 가경 국민체육센터가 준공이 됐는데, 어, 지금 현재, 에, 산남, 서원, 오창 그리고 명암 국민체육센터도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집 가까이에서 산책, 운동, 휴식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도시공원인데, 아, 올해 사천 근린공원, 복대 근린공원 등 오 개소의 에, 도시공원 조성을 했고, 앞으로 장기 미집행 도시공원도 조기에 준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특히 그동안, 어, 장기간 유지로 방치되었던 대농지구, 또 옛 국정원 부지, 그리고 농, 농산물 도매시장이 이전한 부지에 대해서, 어, 저희들이 복합 문화공간을 조성하기 위해서, 어, 지금 속도감 있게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달라질 청주시 더 많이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이범석 청주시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